여기서 이제 지금 얘가 나와 안 나오나 해서 지금 걱정했는데, 이거는 이제 그 시청자들을 위해서 짚고는 넘어가야 될 문제인 것 같아요.
네. 아, 네네. 아, 네.
초보적인 문제이지만 이제 그렇게 전 세계에서 몰려든 유대인 혹은 유대교도들이 각 나라의 말로 알아들었을 만한 방언들이 지금 이야기되고 있는데, 이제 방언 자체에 대한 문제이죠.
네. 그렇죠.
이걸 근거로 해서 방언이 외국어인가 라는 이제 초보적인 문제.
예.
근데 사실 이 부분은 여전히 교단이나 교파의 성격에 따라 논란이 되고 있어 왔기 때문에 이 얘기는 저희가 한번 해야 되지 않나, 잠깐이라도.
예. 수업 시간에 이제 어떤 교수님께서 방언은 두 가지가 있다. 내가 그 언어를 모르는데 그쪽 나라의 비슷한 말로 이제 나오는 그거 하나랑 영적인 언어로 얘기하는 게 두 가지 있다라고 저는 그렇게 들어서 수업 때.
근데 이게 빌미가 되죠. 그러니까 사도행전의 방언이 어떤 외국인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언어였기 때문에 문법을 갖춘 오순절 운동에서 벌어졌던 방언에 대한 공격 내지는 비판의 빌미가 되었던 것인데, 이 부분을 교수님께서 혹시 어떻게 변증하시는지 좀 궁금하긴 합니다.
그쵸. 예. 예.
제가 이제 어린 시절에, 그러니까 학교 1, 2학년 때 방언에 관한 그 원서를 한 두세 권 읽었어요.
네.
기본적으로 지금 말한 겁니다. 그 사도행전 2장에 나오는 방언은 사람이 알아들을 수 있는 인식 가능한 그런 외국어죠. 근데 이제 바울이 얘기하는 고린도전서에서 얘기하는 그 방언은 상당히 웅얼웅얼하고 알아들을 수 없는, 이해 불가능한, 그래서 통역이 필요한 거죠. 근데 지금 사도행전 2장의 방언은 통역이 필요 없어요. 방언 통역, 아까 은사 얘기했지만 방언 통역의 은사가 필요 없는 그냥 사람의 언어입니다.
음.
그러니까 성경은 두 가지를 얘기하고 있다. 둘 다를 얘기하고 있다. 그런데 성서신학적으로 그러면 누가가 이 사도행전에서 이 방언을 그렇게 이제 한 것을 이제 보고하고 있잖아요. 이건 많이 얘기하듯이 그 바벨탑 사건의 이제 역이죠. 하나님을 없애려고, 그죠? 높이 탑을 쌓아서 하늘에 닿게 하자. 이 얘기는 하늘에 닿으면 자기가 신이거든요. 인간이 신이 되고자 하는 것, 창세기 3장에서 나오는 욕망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니고 인간이 자기가 만들어 놓은 제도라든가 문화라든가 혹은 경제라든가 군사라든가 이런 걸 통해 하나님 없는 것을 구현하려고 하는 자기가 신이 되고자 하는 욕망, 이거는 변함이 없는 거예요. 아담의 후손이든 노아의 후손이든 상관이 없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하나님의 심판은 언어를 흩는 거죠. 그런데 이거를 역으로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없애려고 했던 시도에서 저주로 언어의 분열이 일어났다면, 이제는 하나님을 노래하는 거죠. 찬양하는, 하나님이 행하신 그 위대한 일을 찬양하는 것으로 모든 사람이 언어로 듣는다면 그걸 역으로 돌린 거죠.
음.
그러니까 하나님의 의도, 이 세상 안에서 저주 안에서 하나님을 거역하고 그렇게 분열과 갈등, 저주로 빠져버린 그런 인류를 구원하려고 했던 그게 예수의 사건이라는 것.
음.
아까 예수의 주되심이 이런 식으로 나타나는 거잖아요. 성령을 통해.
네.
그렇게 되면 하나님의 의도가 도대체 구원이라고 하는 것이 어느 정도의 폭으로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야 되는가를 좀 보여준 사건인 거죠.
캐톨릭은 은사를 중지됐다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캐톨릭.
예,
왜냐하면 어떤 사람을 성자로 올리려면 그 성자의 기준이 있어요. 세인트잖아요.
네.
그 중에 하나가 기적이에요. 오히려 개신교 신학이 놀랍게 은사 중지설을 이제 강력하게 얘기하는 거죠.
그렇죠.
예, 개혁주의라고 하는.
개혁주의 분들이.